안녕하세요. 그래티입니다. 오늘은 좀 색다른 구도로 편하게 <laughs> 토크하는 컨텐츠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제 이야기, 제 소개를 좀 해볼까 해요. 제가 최근에 구독자분들이 3,000명이 넘었어요. 그래서 아, 너무 신기하다. 어떻게 나를 3,000분이나 <laughs> 구독을 해주시지? 너무 신기한 일이 나에게 지금 벌어지고 있다. 이런 일상을 보내고 있어요. 그러다가 문득 한 분 한 분 너무 궁금한 거예요. 이분들은 어떤 관계 안에 계신 분들일까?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살고 계신 분들일까라는 생각이 막 스쳐가다가 내가 이분들을 궁금해하는 것처럼 나를 구독해주시는 분들도 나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스쳤어요. 최근에 제가 다시 한번 깨달은 게 관계가 깊어지려면 서로를 오픈하는 게 너무 중요하더라고요. 내가 누구인지, 그리고 나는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또 어떤 가치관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나를 열고 먼저 개방을 해야지 상대방도 나에 대한 마음이 열리고 서로를 신뢰하는 그런 관계가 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공개적으로 저라는 사람에 대해서 <laughs> 이야기를 한다는 게 되게 부끄럽고 쑥스럽지만 그래도 저를 먼저 이렇게 열고 오픈을 해야지 구독자분들도 저를 좀 더 이해하고 저도 구독자분들을 이해하는 그런 관계가 만들어질 것 같아서 오늘은 편하게 저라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3,000명을 기념을 해서 좀 선물을 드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선물 이벤트도 마지막에는 준비를 했으니까 끝까지 들어주시고 이벤트도 참여해주세요. 먼저 제 이름은 권은진이라고 하고요. 은혜 은혜 보배 진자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은혜롭고 보배로운 사람이라는 아름다운 뜻을 부모님께서 지어주셨어요. 그리고 나이는 96년생 10월생이고요. 아직 10월이 되지 않았으니까 만 나이로 27살입니다. 한국 나이는 세지 않아요. 채널 이름이 왜 그래티냐 주변 친구들이나 지인들이 진짜 많이 물어보거든요. 근데 저도 막 엄청난 거창한 의미를 부여해서 만든 이름은 아니고 되게 충동적으로 지은 이름인데 gratitude라는 감사라는 단어의 앞글자를 따와서 만든 이름입니다. 그러면 왜 굳이 굳이 감사라는 단어에서 따왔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거는 조금 뒤에 제가 유튜브를 어떻게 하게 됐는지 그 이야기를 하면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직업. 직업은 여러 가지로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가장 첫 번째이자 가장 메인인 직업은 학생이에요. 지금 연세대학교 교육대학원에서 독서교육이랑 정보활용 교육을 연구하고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잡은 강사이기도 해요.
대학원이 주로 저녁에 수업이 있어서 그럼 낮에는 뭐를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영어학원에서 학생들 가르치기도 했었고, 또 지금은 이제 초등학교나 중학교에 보면은 그 학년에 맞는 학습 수준을 따라가지 못하는 학생들이 반마다 몇 명씩 있어요. 그런데 담임 선생님이 모든 학생을 다 케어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 학생들을 위한 보조 선생님을 채용을 해서 지원을 합니다. 그게 저예요. <laughs> 그래서 수업에 들어가서 그 학생이 수업 내용을 잘 따라갈 수 있게끔 옆에서 도와주기도 하고, 또 학교 끝나고는 방과후 수업으로 1대1로 그 학생을 따로 이제 보충 수업을 진행해주고 있는 강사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잡은 최근에 생겼는데요. 제가 유튜브에 이렇게 영상 편집해서 올리고 있다 보니까 주변에 영상 편집 필요하신 분들이 간간히 연락을 주세요. 아, 나 요즘 이런 영상 편집 필요한데 혹시 시간 괜찮으면 도와줄 수 있어? 이렇게 연락을 주셔가지고 어쩌다 보니까 프리랜서 영상 편집자로 약간 사이드 잡을 하나 더 얻게 된 그런 상황입니다. 사서교육 전공이라고 독서교육이랑 정보활용 교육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를 연구하고 공부하고 있는 과정이에요. 제가 왜 이 전공을 선택했는지를 설명을 하려면 정말 과거로 학부 시절로 돌아가야 되는데, 저는 학부 때 기독교학을 전공을 했어요. 제가 나온 숭실대학교는 이 기독교학이라는 게 신학이 아니고 인문대학 소속이었어요. 이제 인문대에 들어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인문서적을 엄청 많이 읽게 되고 과제가 대부분이 다 책을 읽고 서평을 쓰는 거예요. 저는 그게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당시에. 내가 몰랐던 지식을 새롭게 알게 되는 것도 좋았는데 내가 기존에 알고 있었던 지식이 하나씩 깨어지면서 세상을 이해하게 되고, 그 세상을 이해하는 과정에서 나라는 사람의 생각이 좀 더 단단해지고 나만의 주관이 세워지는 그 경험이 되게 짜릿하기도 하고 좋았어요. 그리고 또 하나가 저의 은사이신 지도 교수님께서 이런 책 읽어봐라, 저런 책 읽어봐라, 더 큰 꿈을 가져라 이렇게 동기부여를 막 해주셨던 게 저한테는 되게 큰 독서에 대한 자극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어느 날 그 교수님께서 저를 딱 부르시더니 미국 교환학생을 가라고, 더 넓은 세계를 보고 세상을 배워라 이렇게 저를 또 푸시를 하신 거죠. 그래서 저는 그거를 또 이제 못 참고, 아, 나 진짜 교환학생을 가야겠어 하고 열심히 영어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해서 미국으로 교환학생을 갑니다. 교환학생 가서도 저는 학교 도서관 가는 걸 너무 좋아했어요. 책에 둘러싸여 있는 그 느낌도 좋았고 진짜 이해가 안 돼도 꾸역꾸역 <laughs> 어떤 독서 동아리 들어가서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친구들 책 이렇게 들고 얘기하는 거 주워 듣고 가끔 저한테 질문하면은 땀 삐질삐질 흘리면서 뭐라도 대답하고 그 커뮤니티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 경험이. 그러다가 제가 뉴욕의 독립서점들을 소개하는 책을 딱 읽고 나 지금 미국에 있을 때 뉴욕의 이런 독립서점 여행을 해봐야겠다. 지금 아니면은 기회가 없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딱 들어가지고 뉴욕으로 서점 여행을 떠납니다. 지금 생각하면 뉴욕에 진짜 볼 것도 많고 쇼핑할 것도 많은데 좀 더 즐길 걸 너무 서점만 <laughs> 다녔다. 이런 약간의 아쉬움이 남기는 하는데 그때 제가 느꼈던 거는 이 독서 인구를 위해서 이렇게나 많은 사람들이 책에 애정을 가지고 책을 소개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사람들의 이런 일상에서의 문제를 해결해주기 위한 책을 추천해주는 것들이 되게 멋있다. 이런 직업 좀 매력있다 이렇게 느꼈던 것 같아요. 그렇게 교환학생이 끝나고 한국에 돌아왔고 돌아왔을 때 제가 완전 이제 취업 준비를 해야 되는 시즌이잖아요. 저는 옛날부터 아나운서에 대한 막연한 이제 동경, 로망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나는 꼭 아나운서가 될 거야 라는 마음을 가지고 고등학교 때도 막 방송국 견학 가고 대학교 1학년 때 동아리 이제 뽑는다고 할 때부터 방송국 뛰어가가지고 저 여기 방송국 지원하고 싶어요 이렇게 활동을 했었어서 한국에 돌아오자마자 아나운서 학원을 다니게 됩니다. 아나운서 학원이 보통 한 이제 클래스가 보통 한 6개월 정도 돼요. 그리고 비싸요. 근데 어쨌든 어린 시절부터의 내 꿈이었으니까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일단 한번 도전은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아나운서 학원을 다니게 됩니다. 근데 다니면서 이 길이 내 길이 아닌 것 같다는 마음이 계속 들었어요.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근데 학원비는 비싸게 들어서 다니고 있고 커리큘럼은 남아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거를 안 한다고 하면 나 뭐 하지? <laughs> 어릴 때부터 아나운서 하겠다고 했는데 이걸 안 하겠다고 하면 어디서부터 진로를 다시 찾아야 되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너무 막막한 거예요. 그래서 그 꿈을 놓지 못하고 있다가 정말 많은 고민 끝에 내려놓겠다 하고 내려놨고 불안하게 진짜 눈물로 밤을 지새우면서 인사이드 아웃의 그 불안이가 꿈공장에서 막 꿈을 만들잖아요. 매일 밤 진짜 불안한 꿈을 <laughs> 꾸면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가 제가 인스타에서 팔로우를 하고 있었던 한 아나운서 분이 퇴사를 하고 서점을 내신 분이 있었어요. 직원을 채용을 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책을 추천해주고 큐레이션하는 그런 직무로 사람을 뽑는다. 이걸 딱 보자마자 제가 뭐에 홀렸는지 그때 대학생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냅다 지원을 해버렸어요. 그때 당시에 뭐 이제 전형적인 그 이력서, 자기소개서 포맷도 아니고 무슨 잡지 <laughs> 형식으로 제 사진이랑 저는 이런 사람이에요 하면서 막 제가 여행 갔던 사진이랑 뭐 이런 거를 다 첨부를 해가지고 자기소개서를 들고 가서 지원을 했고 생각지도 못했는데 면접 기회도 있어서 면접을 받고 저는 정말 기대를 안 하고 있었거든요. 왜냐면 그때 당시 대학생이었으니까. 그래서 되게 아, 좋은 경험이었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구나. 내가 정말 한참 부족하니까 앞으로 열심히 <laughs> 준비를 해야겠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느 날 친구랑 카페에서 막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합격했다고 <laughs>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대학교 취업계를 내고 어찌저찌 하다가 이제 서점에서 큐레이터로 일을 하게 됐어요. 요즘은 큐레이션 서점이 되게 많고 뭐 도서관뿐만 아니라 뭐 대형 서점에서도 진짜 큐레이션 잘 되어 있잖아요. 이제 익숙하기도 하고. 그때 당시에는 이제 뾰족한 주제를 가지고 curation을 하는 서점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서점도 큐레이션 서점이라고 이제 내보이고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 그리고 사람들이 요즘 좋아하는 취향이라든지 트렌드에 맞게 제안을 하고 그거에 맞는 카피라이팅을 또 쓰고 이런 것들을 제가 일을 배우면서 아, 서점은 이렇게 운영이 되는구나. <laughs> 서점 굉장히 힘든 거였구나. 이거를 좀 몸으로 느끼면서 일을 배우고 있었죠. 좋은 책을 발견하고 이걸 사람들의 일상에 잘 녹여서 제안을 하는 건 되게 재밌고 가치 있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일을 했었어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계속해서 제 안에 어떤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그게 뭐였냐면 서점에는 항상 오는 사람들만 오는 거예요. 읽는 사람들만 읽는 거죠. 저는 이미 많이 책을 읽고 있는 사람들한테 또 다른 책을 팔기 위한 고민을 하는 게 뭔가 아쉬움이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책을 읽게 되고 독서를 좋아하게 되면서 내가 나 자신을 이해하게 되기도 하고 또 나를 포함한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게 되면서 제 삶이 바뀌는 경험을 너무 많이 했었고 그게 너무 기뻤어요. 그럼 왜 읽는 사람들만 계속 책을 읽을까? 안 읽는 사람은 더 안 읽고 왜 읽는 사람은 더 읽는 걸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된 거죠. 검색을 해서 뉴스를 보고 관련된 자료를 보면 볼수록 이 독서 격차라는 게 어린 시절부터 교육 환경에서 오는 격차구나. 그리고 이 어린 시절의 독서 교육 격차가 성인이 되어서도 소득의 격차 그리고 생활 수준의 격차로 이어지는구나라는 거를 그때 깨달으면서 아, 그럼 나는 어린 시절부터 이 독서를 생활화하고 습관화할 수 있게끔 이 기쁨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라고 그때 다짐을 하게 됐어요. 내가 학교 도서관에 있는 사서교사가 돼서 독서 습관을 형성해 줄 수 있는 프로그램을 내가 많이 운영을 해봐야겠다라고 다짐을 하고 이제 그때 퇴사를 해서 교육대학원을 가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열심히 교육대학원 입시를 준비해서 합격까지 해서 지금 이제 다니고 있습니다. 이제 저한테 남은 거는 졸업 연구만 남아있고요. 이 졸업 연구를 잘 마무리를 해서 학생 신분은 좀 벗어나고 싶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한 지가 딱 1년이 됐더라고요. 작년 7월 31일에 첫 영상을 올렸으니까 정말 이제 진짜 1년이 됐는데 최근에 제 친구라든지 제 지인 중에 이런 유튜브 크리에이터 이쪽으로 지식이 되게 많은 <laughs> 지인들이 있어요. 그분들이 저한테 하나같이 해줬던 조언이 뭐냐면 유튜브도 약간 브랜딩을 해야 된다. 너가 이 유튜브를 하는 이유를 명확하게 설정을 하고 그거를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조언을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이 유튜브를 하는 이유를 소개를 하려면 제 채널의 과거를 먼저 말씀을 드려야 돼요. 저의 첫 시작은 팟캐스트였어요. 핸드폰에 연결하는 요 마이크 하나 가지고 팟캐스트를 처음에 시작을 했었습니다. 스포티파이에 팟캐스트 탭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뭐 손은 바쁜데 귀는 열려있을 때 있잖아요. 운전할 때라든지 뭐 이동할 때라든지 뭐 청소할 때 팟캐스트 되게 즐겨 듣고 있었는데 어느 날 문득 나도 해볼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대학 방송국을 2년을 했었는데 그 2년 동안 제일 즐거웠던 게 라디오를 만드는 거였어요. 평소에 라디오를 좋아하기도 하고 뭔가 이렇게 몽글몽글한 감성적인 토크 방송을 제가 좋아했던 것 같아요. 아, 나도 뭔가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럼 나도 내 일상을 풍요롭게 만드는, 충만하게 만드는 그런 긍정적인 영감의 이야기들을 전해야겠다. 같이 공유하고 나누는 팟캐스트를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티의 Meaningful Life라고 이름을 짓고 첫 에피소드를 올렸어요. 새벽에 핸드폰으로 이렇게 녹음을 해가지고 그때 처음으로 올렸던 에피소드 제목이 감사의 힘을 믿어요였어요. 그래서 제가 gratitude, 감사에서 따온 거거든요. 채널 이름을. 그렇게 한 에피소드를 3개 정도 만들었을 때 그 팟캐스트 관리자 페이지에 영상 팟캐스트 기능이 새로 오픈을 했다는 거예요. 그때 제 팟캐스트 구독자분들이 5분 정도 있었어요. 그래서 나는 5분 정도면 얼굴을 드러내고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용기가 생겨가지고 영상 팟캐스트를 만듭니다. 근데 또 막상 영상을 만들고 나니까 아까운 거예요. <laughs> 그래서 유튜브에도 올리기 시작했어요. 이제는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훨씬 많아지고 어느 날 제가 책 추천 영상을 올렸는데 그게 되게 좋은 반응을 얻게 되면서 북튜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요즘 조금 고민인 게 원래 기존에 하던 팟캐스트의 형태로 유튜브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이게 유튜브에 특화된 영상 컨텐츠인지 팟캐스트 컨텐츠인지 애매해진 거예요. 오히려 더 이 컨텐츠가 좀 더 뾰족하지 않은 느낌? 그래서 아예 팟캐스트는 오디오만 녹음을 하고 유튜브는 영상 좀 더 집중을 해서 뾰족하게 컨텐츠를 분리를 해야 될지 약간 요즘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나는 그럼 유튜브를 왜 할까? 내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가 뭘까? 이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책을 읽으면서 깨달았던 삶의 지혜라든지 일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긍정적인 에너지나 영감을 나누고 싶었던 거였더라고요. 그리고 이 생각을 좀 더 명료하게 다듬어 봤어요. 나는 왜 그걸 하고 싶을까 생각을 해봤더니 저는 관계가 중요한 사람이었어요. 책을 통해서 내가 나와의 관계를 이해하고 내가 다른 사람, 나를 둘러싼 이 모든 관계들을 이해하고 그 관계가 좋아지는 경험을 책을 읽으면서 많이 했었고 그게 기뻐서 그걸 나누고 싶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약간 유독 이제 고독에 관련된, 외로움에 관련된 뉴스를 볼 때마다 마음이 많이 안타깝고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깊은 관계를 맺고 사랑하면서 살 수 있을까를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어떤 도움되는 영상을 만들 수 있을까 좀 고민을 해봤는데 제가 책을 통해서 얻은 삶의 지혜, 관계에서의 지혜들을 같이 나누고 싶어요. 물론 저도 너무너무 부족하고 제가 지혜가 많지는 않지만 <laughs> 책에는 지혜가 많으니까 그거를 대신 이렇게 잘 전달을 해드리는 게 내가 하고 싶은 일이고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사실 제가 진짜 하고 싶은 건 제가 대학원에서 배우는 게 어떻게 하면은 이 독서 프로그램을 잘 만들고 설계를 하고 운영을 할 것인가를 배운단 말이에요. 북클럽을 운영을 해서 삶에서 진짜 내 관계가 좋아지는 경험을 같이 나누고 싶다. 그 기쁨을 같이 경험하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을 사실 요즘 하고 있어요. 제 인생이 어떻게 흘러갈지 저도 아직 잘 모르겠지만 저랑 이렇게 관계를 맺어주신 분들이니까 애정을 가지고 앞으로도 지켜봐 주세요. 네, 오늘은 이렇게 구독자 3,000명을 기념을 해서 제 소개를 해봤습니다. 얼마 전에 구글 애드센스로 메일이 왔어요. 수익 창출 요건을 충족을 했으니까 정보를 입력을 해라. 계속 미루다가 최근에 드디어 정보를 입력을 하고 지급이 된다는 연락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뭔가 드리고 싶은데 뭐를 드리면 좋아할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쓴 손편지랑 책을 좀 보내드리고 싶어요. 저의 마음을 좀 전하고 싶은 <laughs> 마음이 계속 있었는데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약간 이런 구독자 이벤트를 마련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가 저를 소개했던 것처럼 저도 구독자분들 한 분 한 분 진짜 궁금하거든요. 평소에 어떤 분들일지, 어떤 취향을 가지고 계시고 또 저를 왜 구독하시는지 이런 것도 너무 궁금해요. 편하게 나는 어떤 걸 좋아하고 이런 것들은 그냥 자유롭게 소개를 해주시면 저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5분 정도를 뽑아서 제가 좋아하는 엽서에다가 편지를 써서 제가 좋아하는 책들, 아니면은 요즘 이런 고민이 있다 하는 것들 남겨주시면 그거에 맞는 책을 보내드릴게요. 더 많이 드리고 싶은데 구글에서 딱 100달러를 줬거든요. 그래서 5분 정도면은 이 100달러 채워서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더보기란에 기한이랑 정보 좀 더 남겨둘 테니까요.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저는 그러면 다음 주에 모아놨던 브이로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